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어느덧 이천십구 년도 연말로 다가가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우리 신부님들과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출간했던 책 bridal 패션 이야기라는 책이 있어요. 요즘 투어 들어오시는 신부님들이 유튜브도 보고 오지만 책도 찾아서 읽고 오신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는데요. 아무래도 유튜브 역량이라 그럴까요? 이 년 전 제가 출간했던 책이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bridal 패션 이야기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다뤄졌는지 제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웨딩드레스 샵을 저는 웨딩드레스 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bridal 패션 매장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왜 bridal 패션이라고 제가 정의를 했는지 이야기를 잠깐 나눠드릴게요. 저는 패션을 단순히 의류업에 지정하지는 않았고요. 패션이라는 것은 인기나 유행하는 방식들을 이야기하는 뜻도 있거든요. 웨딩드레스도 분명 패션인데 패션이라는 부분에서 다양하게 접근하지 않고 있다는 게 제가 가지고 있던 의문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웨딩드레스를 bridal 패션으로 정의하고요. 물건을 사러 오는 고객 입장에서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요. 다섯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질문한 다섯 가지가 우리 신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키워드의 질문이지 않나요? 첫 번째 질문부터 우리가 같이 대화하면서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국내 웨딩드레스 샵은 마치 조제된 약을 받아가는 그런 닫혀진 공간이라면, 제가 뉴욕 크라임필드에서 봤던 마치 뉴욕의 도시를 재현시킨 듯한 오픈되고 개방형 공간적인 디스플레이를 보고 아, 웨딩드레스의 모습이 달라져야겠구나라는 생각으로 한 십 년 전이죠. 지금부터 엔와이 브라이덜 매장을 런칭할 때 화려한 드레스들을 옷장에서 꺼내와서 로비에 진열하는 웨딩의 문화를 일으켰다라고 자부할 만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은 뭐 대다수의 많은 드레스샵들이 많이 디스플레이들을 하고 있지만 그 당시만 해도 직접 신부가 드레스를 고를 수 없는 문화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 번 질문과 비슷하죠. 웨딩드레스의 모습들이 닫혀져 있다 보니 신부님들이 드레스를 고를 수 없어요. 지금 헤리티크 뉴욕은 단순히 드레스를 보여주는 차원을 뛰어넘어 일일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컬렉션들을 사진으로 다 출력하고 심지어 아이패드를 통해 영상으로 다 보여드리기도 합니다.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드레스들을 제가 부지런히 올리기도 하고요. 고객님들이 살롱에 오시기 전에 스터디를 하고 오시면 본인이 고르고자 하는 좋은 드레스를 select해 갈 수 있는 팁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로우 웨딩과 하이엔드 기준이 과연 무엇인가 라는 개념부터 우리가 한번 짚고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이엔드 기준에는 명품의 기준과 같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요. 누구나 명품이라고 주장한다고 명품이 되지 않습니다. 명품의 기준에 가장 중요한 것은 히스토리거든요. 그 브랜드만이 가지고 있는 가치, 기준을 납득할 만한 오랜 전통을 우리는 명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대다수의 하이엔드 디자이너는 최소 오십 년 이상, 많게는 삼사백 년 이상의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를 저희는 명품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한 예로 나임칸이라는 디자이너는 대대로 인도 왕실의 드레스를 만들었던 디자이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네산도 삼 대에 걸쳐 사 대에 걸쳐 어머니 때부터 bridal만 만들었던 정말 몇백 년 전통의 bridal 브랜드입니다. 이런 것들은 단시간 내에 뛰어넘을 수가 없는 거죠. 저희 헤리티크가 생각하는 하이엔드 디자이너라는 것은 드레스만 사오는 것들이 아니라 그 브랜드가 지향하는 전통과 컨셉을 사올 수 있다라는 것. 이런 하이엔드 디자이너 옷들이 있고요. 로우 디자이너는 신진 디자이너들 중에서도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하거나 남들이 갖지 않는 창의적인 옷들을 만들어내는 훌륭한 예술가들이 있습니다. 이런 예술가들의 작품은 단순히 웨딩드레스가 아니라 전 작품으로 보거든요. 그 디자이너의 창의성을 살 수 있는 작품이라면 저는 로우 브랜드의 가치도 충분하다고 보는 거죠. 한 브랜드를 몇백 년을 유지한다는 것은 정말 대를 물려서 브랜드를 키워나가는 노력과 희생이 따라야 되는 거거든요. 신진 디자이너들이 그런 시간들을 겪고 이어져 나간다면 언젠가는 명품 브랜드의 반열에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브랜드들을 저는 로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지요. 제가 보는 하이엔드 디자이너 로우 브랜드의 개념은 단순히 금액으로 결정하는 브랜드의 가치하고는 다르다는 이야기를 저는 꼭 한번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하이엔드 브랜드부터 로우 브랜드까지는 저희 매장에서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혹시 Say Yes to the Dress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미국 티엘씨 방송사에서 리얼리티 텔레비전 시리즈를 한 적이 있었어요. 뉴욕 맨하탄에 있었던 크라임필드라는 대형 bridal shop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생방송으로 방영했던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저는 이 프로그램 영상을 보면서 같은 업에 종사하는 종사자로서 대단한 감동을 느꼈는데요. 제가 헤리월드를 런칭하게 된 계기도 이 영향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Say Yes to the Dress에는 제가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네 번째 다양한 체험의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 매장에서 신부들을 응대하는 직원들의 이야기도 물론 들어있고요. 친구들과 가족들이 드레스에 대한 충고도 하고요. 우리 신부들이 드레스를 고를 때 가장 숙제 같은 체중과 몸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신부님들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감동의 순간과 함께 들어있거든요. 저는 이 감동의 순간을 같이 나누는 이거야말로 다양한 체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헤리티크 뉴욕도 신부님들의 경험이 녹여있는 그런 드레스샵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신부님들이 드레스를 고르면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세요. 저한테 어떤 드레스가 어울릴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신부님이 결혼하는 결혼의 형식이 무엇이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단순히 채플 웨딩입니다가 아니라 채플 웨딩도 와이트 칼라의 내추럴한 공간에서 진행되는 채플인지 아니면 브라운 톤의 앤티크한 느낌에서 진행하는 채플 웨딩인지에 따라 공간에 어울리는 드레스의 스타일링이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고요. 신부님들 스스로가 나이, 성격, 자란 환경 이런 것들을 미리 고민하고 생각하고 맞춤 웨딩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드레스가 어울리는지 모르는데 골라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는 정말 베스트의 드레스를 고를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드레스를 골라주는 샵과 매니저의 역할이 다가 아니라 입으시는 신부님들이 가장 나다운 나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드레스가 어떤 것인지란 고민을 하고 오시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브라이덜 패션 이야기라는 책에 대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평을 써주셨는데요. 제가 그 내용 중에 몇 줄을 좀 쑥스럽지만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전승우 교수님이 이렇게 이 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 책은 훌륭한 패션 마케팅 입문서입니다. 이 책에는 마케팅 개념, 브랜드 경험, 브랜드 차별화, 고객 지향적인 가치 창출, 시장의 세분화, 소비자의 니즈와 욕구에서 glocalization과 스토리텔링까지 핵심 마케팅 개념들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이 개념들을 자신의 생생한 경험들과 함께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고요. 이 책을 패션 마케팅 입문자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주셨네요. 눈에 들어오는 평 하나 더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 상무이신 김윤경 님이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자신이 속한 업의 본질을 극명하게 깨닫고 삶의 미션으로 받아들여 고객 한 분 한 분의 정체성을 깨우고 궁극적으로 숭고한 영성을 발휘하며 승화시킨 감동의 실화입니다. 너무 좋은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나는 얼마나 처절하게 내가 속한 업의 의미를 생각해 보았는지 돌아보면서 겸손하고 정중한 마음으로 옷깃을 여미게 됩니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저는 단순히 이 책을 자서전이나 자기개발서로 쓰지 않았어요. 많은 분들이 추천평에도 이 책은 훌륭한 마케팅 입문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공간, 서비스, 상품 이런 그 키워드들이 어떻게 고객 중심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브라이덜 패션 이야기라는 책 너무 쉽게 잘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을 통해서 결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저희 브랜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겨울 다가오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이쁜 모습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